아, 반갑습니다. 사탕입니다. 오늘은 사탕 혼자 찍는 영상이고요. 저희 앞에 엄청난 게 놓여있습니다. 이게 하, 진짜 엄청난 아이스크림입니다. 개봉해볼게요. 바로 요 녀석입니다. 이름은 몰루 몰루. 자, 아무튼 이건데 여기에는 이 봉지, 이거는 보여? 네, 그러면은 이거, 에, 뭐야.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통기한 체크! 제조기간이네. 뭐, 뭐, 유민아, 이거 두 개 포장돼 있는 거 보소. 보소. 자, 이겁니다. 바로 먹을게요. 영롱하다. 이 녀석인데 냄새 진짜 고소해요. 진짜 고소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었으니 제대로 된 맛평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자, 아무튼 아, 맛은 음, 적당히 다른 초콜릿 맛? 이게 좀 적당하게 달다 보니까 그건 아닌 듯. 뭔가 아몬드 초콜릿 맛이 아몬드 초콜릿 맛. 여러분 다 아시죠? 나만 아나? 그리고 살짝 맛에 짭짤한 맛이 나는 것 같은데 제가 알고 보니 여기에 sea salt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쩐지 단짠 단짠이 완벽하더라.
완벽하더라. 적당히 다른 초콜릿 맛, 그리고 이제 포장지도 예쁘고 이제 맛도 단짠 단짠이 완벽하고 이제 고소하다 보니까 남녀노소 다 좋아할 것 같은 초콜릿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성비는 아니에요. 그래서 또 사 먹을 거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 너무 비싸. 바로 다른 아이스크림이 육백 원밖에 안 하는데 이 아이스크림은 바로 삼천육백 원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비싸? 학원, 하겐다즈보다는 싼 아이스크림인데 그래도 비싸죠. 음, 그러니까 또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맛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가성비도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저는 다음부터는 이제 한국에 파는 이제 초콜릿 아이스크림 같은 거 사 먹겠습니다. 한국 초콜릿 아이스크림이 최고!